슈퍼트롯 대전 트롯 황태자 박지현 일본의 아즈마 아키 신동 정동원 무대에서 충돌. 삼 세대 이태원 버닝 관객들 열광하며 끊임없는 함성. 한국 트로트계의 왕자 박지현과 일본 엔카의 공주 아즈마 아키 그리고 트로트 신동 정동원이 서울 이태원에서 정면으로 충돌한 트로트 글로벌 퓨전 나이트 이천이십오가 서울 전체를 감정의 폭풍 속으로 몰아넣으며 뜨거운 화제를 낳았다. 이태원 글로벌 빌리지 스퀘어 야외 무대에서 오천 명 이상을 수용하며 개최된 이 이벤트는 트로트의 새 세대가 한일 음악의 영혼을 담아 트로트 교향곡을 연주하며 트로트의 불멸의 생명력을 증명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일 운명적인 그날 밤 이태원은 힙합바나 케이팝 댄스 플로어가 아닌 트로트와 엔카가 만나는 문화교차로로 변모했다. 엠비엔 방송사와 한일 음악 프로듀서들의 협력 프로젝트로 열린 트로트 글로벌 퓨전 나이트는 한일 외교관계 육십 주년을 기념하며 기획되었다. 서울의 문화교차로인 이태원에서 한국 민족의 영혼인 트로트와 일본 엔카가 충돌하며 네이버 미디어 검색량이 스물네 시간 만에 이백만 건 이상을 폭발시키는 등 전국적인 관심을 받았다. 이 이벤트에는 트로트의 새 세대를 대표하는 스타들이 초대되었다. 벨벳처럼 부드러운 목소리로 트로트를 젊고 현대적으로 대표하는 박지현 미스터트롯 이 준우승자 타고난 재능의 상징이자 십 대 천재인 정동원 미스터트롯 신동, 그리고 트로트와 감정적으로 유사한 엔카의 숨결을 가져온 일본 특별 게스트 아즈마 아키 트로트 걸스 재팬 한일 가왕전 엔카 신동. 이 세 조합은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각 가수가 대결 무대 깜짝 공동 합창으로 충돌하는 음악 전쟁으로 관객들을 열광시켰다. 공연 분위기는 서울의 늦가을 쌀쌀한 하늘과 이태원의 다채로운 가게들을 스치는 찬바람 속에서 더욱 고조되었다. 무대는 한국의 빨간 등불과 일본의 인공 벚꽃으로 디자인되어 두 나라를 연결하는 다리처럼 연출되었다. 인터파크에서 세 시간 만에 매진된 티켓은 팬들의 뜨거운 열기를 증명했으며 박지현의 팬페이지 아즈마 아키의 일본 팬 커뮤니티 정동원의 인스타그램 스토리는 각 가수를 향한 팬들의 뜨거운 응원 메시지로 가득 찼다. 이 이벤트는 롯데와 아사히 같은 대형 브랜드의 후원을 받아 서울 음악 관광을 촉진하는 것을 목표로 했지만 백스테이지에서는 드라마틱한 이야기가 있었다. 주최 측은 아즈마 아키 초대를 큰 도박이라고 밝혔는데 그녀는 이천이십사 년 한일 가왕전에서 한국어로 목포의 눈물을 불러 신동엽 마스터를 기립 박수치게 만든 인물이다. 목포 어부 가정 출신으로 제이와이피 캐스팅을 거절하고 트로트를 선택한 박지현은 아키와 대결 무대에서 정면으로 충돌했고 미스터트롯에서 할아버지를 그리며 울었던 정동원은 트로트 아이돌 하이브리드 버전으로 깜짝 무대를 예고했다.
트로트 왕자 박지현은 검은 정장 차림으로 우아하게 등장하여 블라인더를 씌워라로 오프닝을 열었고 그의 저음에 여성 관객들이 비명을 지르며 울었다. 이 무대는 심사위원 구십오 퍼센트 점수를 받으며 그가 무대의 왕임을 증명했다. 벚꽃나라의 엔카 공주 아즈마 아키는 일본 바람처럼 벚꽃 무늬 스타일 한복을 입고 등장하여 솔로 무대에서 전영신의 배 띄워라를 전통 트로트와 일본의 샤미센을 더한 마법 같은 융합으로 선보였고 한국 관객들의 박수와 일본 팬들의 아키짱 함성을 이끌어냈다. 그녀는 대결 부분 백삼십사 점으로 한국 상대를 역전했다. 트로트 신동 정동원은 이제 트로트와 케이팝 모두 다재다능한 청년으로 흰 정장 차림으로 청춘을 상징하며 가족 그리움 발라드 트로트 곰이 하늘까지를 부르며 관객 특히 부모님들의 눈물을 흘리게 했다. 가장 뜨거웠던 부분은 이태원을 폭발시킨 충돌 무대였다. 박지현과 아즈마 아키는 이츠키 히로시의 부산항으로 돌아오라 클래식을 한일 버전으로 듀엣하며 로맨스 영화 같은 케미를 선보였다. 박지현의 남성적인 저음과 아키의 여성적인 밴딩 엔카가 어우러져 관객들은 국제 커플 최고의 무대라며 환호했다. 정동원은 둘 사이에 서서 장윤정의 사랑아를 부르며 선배들 어깨동무를 했고 세 가수의 목소리가 저음에서 고음까지 어우러져 이태원 전체가 합창하며 눈물을 글썽이게 만들었다. 칠십 세 할머니는 젊을 때 남진을 듣던 생각난다며 이제 손주들이 이렇게 잘 부르니 행복하다고 말했다. 대합창 트로트 만세 메들리가 이어졌고 세 가수가 중앙에서 오십 인 라이브 오케스트라와 함께 불꽃놀이 속에서 무대를 마무리하자 관객들은 서로 안고 인사하며 아이코닉한 한일 음악 평화의 상징을 만들어냈다. 이 순간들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가 아니라 트로트가 국경을 초월하고 세대를 연결하는 메시지였다. 콘서트 후 박지현은 아키와 동원은 내 동생들 우리는 가족이라고 말했고 아키는 한국은 노래처럼 따뜻해 정동원은 두 선배에게 많이 배웠어 트로트 영원이라고 소감을 전했다. 대전 후 파급 효과는 폭발적이었다. 암표는 다섯 배 가격에 거래되었고 한일 팬클럽은 연합하여 일억 원의 음악 문화 기금을 모금했다. 미디어는 트로트가 늦지 않았음을 증명하며 젊고 글로벌하다고 찬사했다. 박지현은 이십만 팬이 증가했고 아키는 한국 싱글 리믹스 데뷔, 정동원은 이천이십육 년 투어 발표를 하는 등 트로트계의 거대한 변화를 예고했다. 박지현, 아즈마 아키, 정동원 세 세대가 하나의 트로트 심장으로 만난 이태원의 슈퍼 트로트 대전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나 세 가수의 향후 활동 계획이 궁금하시다면 언제든지 요청해 주십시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일 밤 서울 이태원 글로벌 빌리지 스퀘어에서 펼쳐진 트로트 글로벌 퓨전 나이트는 단순한 콘서트가 아니라 한국 트로트와 일본 엔카의 음악적 충돌과 화합이 폭발적으로 이루어진 역사적인 이벤트였다.
이 행사는 한일 외교관계 육십 주년을 기념하며 엠비엔 방송사와 한일 음악 프로듀서들이 협력하여 기획되었으며 트로트 왕자 박지현, 엔카 공주 아즈마 아키 그리고 트로트 신동 정동원이라는 세대를 대표하는 세 스타의 조합은 예상대로 서울 전체를 들썩이게 만들었다. 힙합과 케이팝의 중심지인 이태원에서 트로트가 중심이 되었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트로트의 불멸의 생명력과 글로벌화 시대의 새로운 가능성을 증명했다. 박지현은 벨벳처럼 부드러운 저음과 현대적인 스타일로 젊은 트로트의 대명사임을 입증했다. 검은 정장 차림으로 무대에 오른 그는 블라인더를 씌워라로 오프닝을 장식하며 관객들의 비명을 이끌어냈고 그의 무대는 심사위원 구십오 퍼센트의 점수를 받으며 트로트 왕자뿐만 아니라 무대 위의 왕임을 증명했다. 이에 맞선 아즈마 아키는 트로트 걸스 재팬과 한일 가왕전에서 실력을 인정받은 엔카 신동으로 벚꽃무늬 스타일의 한복을 입고 등장하여 전명신의 배 띄워라를 샤미센과 가야금을 융합한 마법 같은 무대로 선보였다. 그녀의 깊은 중저음과 엔카 특유의 bending 기법은 한국 관객들마저 압도하며 대결 부분에서 백삼십사 점으로 박지현을 근소하게 역전하는 박빙의 승부를 펼쳤다. 아키는 한국이 노래처럼 따뜻하다고 말하며 트로트가 자신을 한국과 연결해준 것에 감사함을 표현했다. 이들 사이에서 트로트와 케이팝을 오가는 다재다능한 청년 정동원은 트로트 아이돌 하이브리드 버전으로 깜짝 활약을 펼쳤다. 흰 정장 차림으로 등장한 그는 발라드 트로트 고향 하늘까지로 관객 특히 부모님 세대의 눈물을 흘리게 했으며 티비엔 유튜브 채널 기준 한 시간 만에 백만 뷰를 달성하는 폭발적인 화제성을 기록했다. 정동원은 이태원이 이렇게 큰 무대인 것이 증거라며 감사함을 전했고 그의 순수함과 프로페셔널함은 트로트가 모든 연령대를 아우르는 음악임을 다시 한번 상기시켰다. 이벤트의 클라이맥스는 박지현과 아즈마 아키가 이츠키 히로시의 부산항으로 돌아오라를 한일 버전으로 듀엣하는 깜짝 무대였다. 박지현의 남성적인 저음과 아키의 여성적인 엔카 bending이 어우러진 이 듀엣은 마치 로맨스 영화를 보는 듯한 케미를 발산하며 관객들로부터 국제 커플 최고라는 환호를 받았다. 정동원이 가운데 서서 두 선배의 어깨동무를 하고 장윤정의 사랑아를 함께 부르며 이태원 전체가 눈물과 감동의 대합창을 이룬 순간은 트로트가 국경과 세대를 초월하여 모두의 마음을 하나로 묶는 민족적 감정의 불꽃임을 증명했다. 이 슈퍼 트로트 대전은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 한일 음악 평화의 상징으로 남을 것이며 이 파급 효과는 박지현의 팬이 이십만 명 증가하고 아키가 한국 싱글 리믹스 데뷔를 준비하며 정동원이 이천이십육 년 투어를 발표하는 등 세 스타의 글로벌 활동에 강력한 동력을 제공했다.
이태원 글로벌 퓨전 나이트 이천이십오는 단순한 음악 축제를 넘어 한일 양국의 트로트와 엔카 장르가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역사적인 교차로였다. 박지현, 아즈마 아키, 정동원이라는 세대를 대표하는 스타들의 충돌과 화합은 트로트가 한국의 민족 음악을 넘어 국경과 세대를 초월하는 글로벌 콘텐츠로 도약할 수 있음을 증명했다. 특히 이태원이라는 다문화적 상징성을 가진 장소에서 오천 명 이상의 관객이 운집하여 한국의 애절한 트로트와 일본의 드라마틱한 엔카에 함께 열광한 것은 음악의 힘이 외교적 문화적 장벽을 허무는 평화의 언어임을 보여주었다. 이벤트의 하이라이트는 각 아티스트의 개성이 폭발적으로 충돌했던 대결 무대와 감동적인 공동 합창이었다. 박지현이 블라인더를 씌워라로 무대를 천천히 걸으며 맹목적인 사랑을 노래할 때 여성 관객들의 비명에 가까운 환호가 터져나왔고, 아즈마 아키는 코야나기 루미코의 세토이 신부 리믹스 무대로 응수하며 샤미센과 가야금이 어우러진 마법 같은 융합을 선보였다. 이들의 대결은 박빙의 점수차를 기록하며 팬들 사이에서는 오빠 감정승 아키 기술승 무승부라는 논쟁을 불러일으킬 정도로 팽팽한 긴장감을 선사했다. 십팔 세 청년 정동원이 둘과 함께 미라클과 우타다 히카루의 퍼스트 러브를 아이돌 스타일로 엮어낸 메들리 무대는 트로트 아이돌이라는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며 십 대 관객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고, 이 부분의 시청률은 십팔 퍼센트까지 치솟아 세대 융합 콘텐츠의 독특한 힘을 입증했다. 클라이맥스였던 깜짝 듀엣 무대는 이태원 대전의 가장 아이코닉한 순간으로 기록될 것이다. 박지현과 아즈마 아키가 이츠키 히로시의 부산항으로 돌아오라를 한일 버전으로 부를 때 박지현의 남성적인 저음과 아키의 엔카 특유의 bending 기법이 서로를 바라보며 로맨스 영화 같은 케미를 연출했다. 관객들은 국제 커플 최고를 외치며 열광했고, 정동원이 둘과 함께 장윤정의 사랑아를 부르며 선배들 어깨동무를 했을 때 이태원 전체가 하나 되어 합창하는 장관이 펼쳐졌다. 칠십 세 할머니가 젊을 때 남진을 듣던 생각을 하며 눈물을 글썽였고, 이제 손주들이 이렇게 잘 부르네 행복해라고 말한 것은 트로트가 모든 세대를 아우르고 역사를 관통하는 불멸의 생명력을 가졌음을 상징한다. 이태원의 슈퍼트로트 대전이 남긴 파급 효과는 단순한 콘서트의 흥행을 넘어섰다. 공연 후 암표 가격이 다섯 배 이상 폭등했고, 한일 팬클럽은 연합하여 일억 원 상당의 음악 문화 기금을 모금하며 긍정적인 선한 영향력을 전파했다. 미디어는 트로트가 늦지 않았음을 증명했으며 젊고 글로벌하다는 찬사를 쏟아냈다. 박지현은 이십만 명의 팬이 증가했고, 아즈마 아키는 한국 싱글 리믹스 데뷔를 예고했으며, 정동원은 이천이십육 년 투어 발표를 하는 등 세 아티스트 모두 이 대전을 통해 한 단계 더 도약하는 발판을 마련했다. 이태원의 밤은 단순한 음악 공연이 아닌 한국과 일본의 문화적 평화를 상징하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으며, 박지현, 아즈마 아키, 정동원 세 세대가 하나의 트로트 심장으로 연결되는 감동적인 서사를 완성했다. 이들의 여정은 트로트가 국경을 넘어 세계를 향해 나아가는 위대한 첫걸음으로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박지현, 아즈마 아키, 정동원 슈퍼트로트 대전 트로트 글로벌화의 새로운 지평과 문화적 의미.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십일 서울 이태원에서 개최된 트로트 글로벌 퓨전 나이트는 단순한 음악 축제를 넘어 한국 트로트와 일본 엔카의 성공적인 융합을 상징하는 역사적인 이벤트였다. 트로트 왕자 박지현, 엔카 공주 아즈마 아키 그리고 트로트 신동 정동원의 세대와 국경을 초월한 충돌과 하모니는 트로트가 케이팝에 이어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열고 있음을 증명했다. 이 대전이 한국과 일본 양국 음악계에 미친 영향과 앞으로의 트로트 글로벌화 전략 그리고 새 아티스트의 역할 변화를 심층적으로 확장 분석한다. 한일 음악 문화 교류의 새로운 모델 이태원의 상징성. 트로트 글로벌 퓨전 나이트가 이태원에서 개최된 것은 다문화 거리라는 장소의 상징성이 한국과 일본 양국 음악 문화의 교차와 화합이라는 이벤트의 목적에 완벽하게 부합했기 때문이다. 이태원은 역사적으로 다양한 음악적 충돌과 융합을 목격한 곳이며 이곳에서 한국의 정서가 담긴 트로트가 일본의 감성이 담긴 엔카와 성공적으로 조화된 것은 매우 의미 있는 문화적 성과이다. 이번 행사는 한일 외교관계 육십 주년을 기념하는 협력 프로젝트로서 트로트와 엔카라는 두 장르의 감정적 유사성과 동아시아적인 드라마를 공유하며 국경을 초월한 공감대를 형성했다. 네이버 미디어 검색 이백만 건 폭발 안표 다섯 배 가격 형성 한일 팬클럽 연합의 일억 원 문화기금 모금 등의 후속 파급 효과는 트로트가 케이팝처럼 강력한 팬덤과 시장성을 갖춘 글로벌 콘텐츠로 확장될 잠재력을 보여준다. 새 스타의 역할 분담과 음악적 융합 전략. 트로트 글로벌 퓨전 나이트에 참여한 세 아티스트는 각자의 세대와 장르적 특성을 살려 트로트의 다층적인 매력을 보여주었다. 박지현은 벨벳처럼 부드러운 목소리로 블라인더를 씌워라를 부르며 성숙하고 현대적인 트로트의 생명력을 대표했다. 아즈마 아키는 배 띄워라 솔로 무대에서 샤미센과 가야금을 융합한 편곡으로 엔카의 bending 기법이 담긴 중저음을 선보이며 트로트와 엔카의 성공적인 퓨전을 제시했다. 정동원은 미라클 로운 우타다 히카루 First Love 리믹스 메들리를 통해 트로트 아이돌 하이브리드 버전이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확립하며 트로트의 미래를 상징했다. 특히 박지현과 아즈마 아키의 부산항으로 돌아오라 듀엣은 로맨스 영화 같은 케미를 발산하며 한일 음악 평화의 아이코닉한 순간을 연출했다. 정동원이 둘 사이에 서서 장윤정의 사랑아를 함께 부른 대합창은 세대가 하나 되고 국경이 연결되는 트로트의 보편적인 힘을 증명했다. 이처럼 세 아티스트의 성공적인 역할 분담과 음악적 실험은 트로트가 특정 세대나 국가에 국한되지 않고 글로벌 시대의 새로운 음악 언어가 될 수 있음을 보여주었다. 트로트의 미래 비전 케이팝을 잇는 새로운 한류 콘텐츠.
이태원의 슈퍼트로트 대전은 트로트가 케이팝을 잇는 새로운 한류 콘텐츠로 성장할 가능성을 확인시켜 주었다. 트로트가 구식 음악이라는 편견을 깨고 젊고 글로벌한 감각으로 무장할 수 있음을 증명한 것이다. 박지현의 이십만 명 팬 증가, 아즈마 아키의 한국 싱글 리믹스 데뷔, 정동원의 이천이십육 년 투어 발표 등 후속 활동 계획은 트로트가 이제 내수시장을 넘어 국제적인 관심을 받고 있음을 시사한다. 이번 행사를 통해 트로트는 단순한 대중음악을 넘어 한국인의 정서인 한과 드라마를 세계와 공유하는 문화적 자산으로서의 가치를 인정받았다. 롯데와 아사히 같은 대형 브랜드의 후원, 서울 음악 관광 촉진 목표 등은 트로트가 가진 경제적 문화적 파급력을 입증한다. 앞으로 박지현, 아즈마 아키, 정동원 세 아티스트는 트로트 글로벌화의 선두주자로서 각자의 영역에서 활동하며 트로트의 지평을 넓혀갈 것이다. 이태원에서 터진 불꽃은 일시적인 이벤트가 아니라 트로트의 영원한 생명력을 증명하는 새로운 트로트 교향곡의 시작이었다. 박지현, 아즈마 아키, 정동원 슈퍼 트로트 대전의 숨겨진 이야기, 백스테이지 비하인드와 아티스트들의 사적 교류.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일 이태원 글로벌 퓨전 나이트에서 펼쳐진 박지현, 아즈마 아키, 정동원의 슈퍼트로트 대전은 무대 위에서의 압도적인 퍼포먼스와 한일 음악 융합이라는 문화적 성과 외에도 백스테이지에서 벌어진 아티스트들 간의 깊은 교류와 비하인드 스토리로 더욱 큰 화제를 낳았다. 팽팽한 긴장감 속에 피어난 우정과 선후배 간의 존중, 그리고 이들이 트로트 글로벌화를 위해 나눈 사적인 대화는 이 이벤트의 진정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 무대 뒤편에서 벌어진 감동적인 순간들과 그 의미를 깊이 있게 파헤친다. 백스테이지의 긴장과 화해의 멜로디. 공연 전 백스테이지는 세 아티스트 간의 팽팽한 긴장감으로 가득했다. 박지현은 미스터 트로트 준우승자로서, 아키는 한일 가왕전에서 실력을 인정받은 엔카 신동으로서 서로를 의식할 수밖에 없었다. 특히 솔로 대결과 듀엣 무대를 앞두고 있었기에 분위기는 사뭇 진지했다. 그러나 이 긴장감은 음악적 경쟁심이 아닌 서로에 대한 존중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대결 무대 직전 박지현은 아키에게 먼저 다가가 오늘 무대가 한국과 일본의 팬들 모두에게 소중한 추억이 될 수 있도록 함께 최선을 다하자며 격려의 말을 건넸다고 한다. 아키는 이에 일본어로 정중하게 고맙다고 답하며 서로 깊이 고개를 숙이는 훈훈한 장면을 연출했다. 막내 정동원은 이 분위기를 풀기 위해 두 선배 사이를 오가며 활력소 역할을 했다. 그는 아키에게 한국에 유행하는 십 대 문화를 설명해주고 박지현에게는 무대 위에서 실수하지 않도록 미리 동선을 체크해주는 등 특유의 친화력으로 대기실 분위기를 밝게 만들었다. 음악을 넘어선 사적 교류 목포와 도쿄의 대화.
공연 후 세 아티스트는 짧은 시간이나마 깊은 사적 교류의 시간을 가졌다. 특히 박지현과 아즈마 아키는 목포의 눈물, 부산항으로 돌아오라 등의 곡을 함께 부르며 형성된 깊은 공감대를 바탕으로 솔직한 대화를 나눴다. 박지현은 아키에게 목포의 바다 냄새와 그곳에서 자랐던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했고, 아키는 일본에서 트로트와 유사한 엔카를 부르며 느꼈던 고독감과 노래를 통해 한국과 연결된 기쁨을 털어놓았다. 아키는 한국은 노래처럼 따뜻해라는 인스타그램 멘트를 남길 정도로 한국에 대한 깊은 애정을 표현했으며, 박지현과 정동원 두 선배에게 많이 배웠어, 트로트는 영원이라는 말을 통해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한 변치 않는 충성심을 보여주었다. 박지현은 아키와 동원에게 내 동생들, 우리는 가족이라며 트로트라는 하나의 심장으로 이어진 동료애를 강조했다. 이러한 사적인 교류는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인적 네트워크를 구축하며 향후 한일 음악 협력의 지속 가능한 기반을 마련했다. 이태원의 불꽃 아티스트의 정체성과 미래 비전. 트로트 글로벌 퓨전 나이트는 세 아티스트의 음악적 정체성과 미래 비전을 확인하는 자리이기도 했다. 박지현은 제이와이피 제안을 거절하고 트로트를 선택했던 자신의 신념을 다시 한번 증명했으며, 그의 노래 블라인더를 씌워라는 맹목적 사랑을 넘어 트로트에 대한 자신의 맹목적인 애정을 상징했다. 아즈마 아키는 한국어 곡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트로트와 엔카라는 두 문화 사이에서 가교 역할을 하는 자신의 미래를 제시했다. 정동원은 트로트 아이돌 하이브리드라는 독특한 포지션을 통해 전통 장르의 미래는 혁신과 융합에 있음을 보여주었다. 이태원의 슈퍼트로트 대전은 무대 위에서는 치열하게 경쟁했지만 무대 아래에서는 서로의 음악적 열정과 인간적인 진심을 공유하며 국경과 세대를 초월한 우정을 쌓은 세 영웅의 이야기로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이들이 함께 만들어낸 트로트 만세 메들리는 트로트의 불멸의 생명력을 증명하는 가장 강력한 선언이었다.